안녕하세요. 정일품골드입니다. 오늘은 정말 중요한 주제 하나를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요즘 뉴스나 국제 리포트를 보면 세계 각국 중앙은행들이 금을 미친 듯이 사들이고 있다는 보도가 끊이지 않죠. 하지만 단순히 가격이 오를 것 같아서가 아닙니다. 그 뒤에는 세계 통화 시스템이 바뀌려는 커다란 이유가 숨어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각국이 금을 사들이는 진짜 이유와 그 배경, 그리고 앞으로 우리에게 어떤 의미가 있는지 조금 더 쉽게 하나씩 풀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번 영상을 보신다면 얼마 전 프리미엄을 감수하면서 금을 구매하셨던 분들도 그 선택이 결코 잘못된 게 아니었구나 하고 안도하게 되실 겁니다. 일부. 지금의 돈은 빚으로 만들어진 돈. 지금 우리가 쓰는 돈, 달러든 원화든 사실 전부 빚에서 만들어진 돈입니다. 정부가 국채를 발행해서 돈을 빌리고 중앙은행이 그걸 사주면서 돈이 생깁니다. 이 돈이 경제로 흘러가죠. 문제는 이걸 수십 년 동안 반복하다 보니 이제는 전 세계가 부채의 바다에 빠졌다는 겁니다. 미국의 국가 부채만 해도 38조 달러, 갚을 수 있는 수준을 이제는 훌쩍 넘었습니다. 이 구조를 유지하려면 계속 돈을 찍어내야 합니다. 그런데 그렇게 하면 인플레이션, 즉 화폐 가치 하락이 발생하죠. 그래서 지금 세계는 이 빚 중심의 경제 구조를 더 이상 유지할 수 없다는 결론에 다다르고 있습니다. 2부. 새로운 화폐 시스템의 필요성. 그럼 대안은 뭘까요? 바로 자산 기반 화폐 시스템, 쉽게 말하면 진짜 가치가 있는 돈으로 돌아가자는 움직임입니다. 그 중심에 있는 게 바로 금입니다. 최근 몇 년 동안 중동의 산유국들과 브릭스 국가들, 즉 브라질, 러시아, 인도, 중국, 남아공, 그리고 심지어 미국까지 모두 금을 엄청난 속도로 사들이고 있습니다. 이건 단순한 투자나 안전자산 분산이 아닙니다. 새로운 통화 질서를 준비하는 움직임입니다. 3부. 금을 사들이는 진짜 이유. 자, 그럼 왜 금일까요? 왜 각국은 비트코인도 부동산도 아닌 금을 집중적으로 모으고 있을까요? 그 이유는 바로 이겁니다. 부채를 정리하고 새로운 화폐를 만들기 위해서. 이제 세계는 CBDC, 즉 중앙은행 디지털 화폐 시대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걸 그냥 발행하면 또 종이돈이 될 뿐입니다. 그래서 각국은 이렇게 생각하죠. 새 디지털 화폐를 만들 때 그 가치를 뒷받침할 실물 자산이 필요하다. 즉, 실물 자산 기반 화폐 체계로 넘어가려는 겁니다. 4부. 부채를 줄이는 비밀 무기금 재평가. 그런데 한 가지 문제가 있습니다. 이미 세상에 빚이 너무 많습니다. 이걸 안 없애면 새 화폐 체제가 시작될 수 없습니다. 그래서 등장하는 게 바로 금 재평가 전략입니다.
예를 들어볼게요. 미국이 지금 보유한 금은 약 8,133톤입니다. 현재 금 시세로 계산하면 대략 1조 달러 가치죠. 그런데 미국 정부가 금 1온스의 가치를 3배로 올리겠다고 선언하면 그 순간 정부의 금 자산은 3조 달러로 뻥튀기 됩니다. 이렇게 금의 가치를 올려서 자산을 늘리고 부채를 상쇄하는 방식입니다. 이게 바로 부채를 탕감하고 자산 기반 화폐로 전환한다는 말의 뜻입니다. 즉, 새로운 화폐 시스템으로 넘어가기 전에 금으로 부채를 정리하고 새로 시작하자는 거죠. 5부. 금으로 다시 짜는 새로운 통화 질서. 지금 세계는 아주 조용하게 새로운 금 중심 통화 시스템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예가 사우디아라비아에 새로 짓고 있는 상하이 금거래소 사우디 보관소입니다. 이곳에는 중동 국가들과 브릭스의 금이 대거 유입되고 있습니다. 즉, 달러가 아닌 금으로 결제하는 시대를 위한 인프라가 조용히 구축되고 있는 것입니다. 반면 서방에서는 정반대의 현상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최근 런던 금고에서는 수십 대의 트럭이 금을 실어나르는 장면이 목격되었으며, 이는 중앙은행들이 과거 리스 형태로 빌려주었던 금을 직접 회수하기 시작했다는 신호로 해석됩니다. 장부상 거래로만 존재하던 종이금 시장이 이제는 실제 금이 움직이는 실물 회수 단계로 넘어간 것입니다. 특히 신흥국들은 자국 생산량을 넘어 남미 등 해외 광산에서 2배 가까운 가격을 지불하며 금과 은을 사들이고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매입이 아니라 달러 중심 체제에서 벗어나려는 실질적 행동입니다. 이러한 변화는 최근 런던 거래소가 흔들리는 근본적인 이유이기도 합니다. 각국 중앙은행들이 이제 진짜 금을 내놓으라고 요구하면서 금고의 재고는 빠르게 줄고 시장 유동성은 급격히 경직되고 있습니다. 결국 서방의 금이 실제로 빠져나가고 있다는 사실은 달러 중심 종이금융 체제의 균열이 현실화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이 흐름을 미국 역시 인식하고 있습니다. 최근 미국 내로 금이 다시 반입되고 있으며 일부에서는 미국 역시 자국의 CBDC를 금으로 담보화할 가능성이 있다고 분석합니다. 이것은 음모론이 아니라 이미 여러 국가가 국제결제 시스템의 리셋을 준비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세계의 금융 질서는 서서히 그러나 확실하게 종이자산의 시대에서 실물자산의 시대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6부. 투자자에게 주는 시사점. 그렇다면 이 흐름이 우리에게는 어떤 의미일까요? 지금 세계는 단순히 금값이 오르고 내리는 수준이 아니라 돈의 정의 자체가 바뀌는 시대로 들어서고 있습니다. 정부 부채만의 문제가 아니라 기업의 부채 그리고 각 가정의 부채 구조까지 함께 무너지고 있는 것입니다. 미국 정부가 부채를 금으로 리셋하려 한다면 우리 역시 같은 방향으로 가정의 부채 리셋을 준비해야 합니다. 이건 거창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각국 중앙은행이 지금 미친 듯이 금을 사들이는 이유가 바로 빚으로 쌓인 시스템을 정리하기 위한 준비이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바로 중앙은행의 행동을 거울 삼아야 합니다. 그들이 빚을 금으로 상쇄하려 한다면 우리도 금과 은으로 개인의 부채를 상쇄할 수 있는 준비를 해야 합니다.
지금의 조정장은 단순한 하락장이 아닙니다. 부채가 있는 분들에겐 부채 리셋의 마지막 기회, 부채가 없는 분들에겐 자산 증식의 절호의 찬스입니다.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전 세계 중앙은행이 동시에 금을 사들이는 시기, 이건 단순한 우연일까요? 아닙니다. 그들은 이미 다음 시스템으로 넘어가기 위한 포지션 정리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은 가격이 중요한 때가 아닙니다. 수요가 조금만 붙어도 프리미엄이 즉시 올라가는 이유, 그건 공급이 이미 한계에 도달했기 때문입니다. 이제 남은 건 누가 먼저 그 변화를 이해하고 움직이느냐의 문제입니다. 마무리. 오늘 이야기, 각국이 금을 사들이는 진짜 이유, 이제 조금 감이 오셨을 것입니다. 단순히 투자 목적이 아니라 세계가 부채의 시대를 마감하고 새로운 금 중심 질서로 넘어가기 위한 준비 과정입니다. 이 흐름을 미리 이해한 사람과 뒤늦게 눈치채는 사람의 차이는 앞으로 몇 년 안에 엄청날 것입니다. 그리고 잊지 말아야 할 점이 있습니다. 일반 투자자에게 주어진 시간은 많지 않습니다. 현재 중앙은행과 국부펀드, 글로벌 기관 투자자들은 이미 금과 은을 현물로 꾸준히 매입하고 있습니다. 반면 개인 투자자들은 여전히 지금은 비싸다며 망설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가격의 문제가 아니라 접근의 문제입니다. 수요가 조금만 붙어도 프리미엄이 즉시 상승하는 이유는 명확합니다. 그만큼 금과 은의 공급이 이미 타이트하기 때문입니다. 공급이 부족하다는 것은 곧 가격이 결국 다시 오를 수밖에 없다는 뜻입니다. 아직도 이 단순한 사실을 이해하지 못한다면 시장의 흐름을 놓치고 있는 것입니다. 기회는 늘 조용히 찾아오지만 움직이는 사람만이 그 기회를 잡습니다. 지금은 단순한 조정장이 아니라 다음 시대를 준비할 수 있는 골든타임입니다. 정일품골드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